I am 지훈's father. 안녕하세요. 지훈이 아빠예요. 앞으로 자라서 아빠처럼 되고 싶다는 아들 지훈이는 가끔 일하는 아빠를 보러 오는데요. 그런 지훈이를 위해 저도 레고 스타워즈를 아들과 함께 즐겨봅니다. 지훈이는 요즘 레고 스타워즈에 푹 빠져 있거든요. 다스베이더의 명대사 I am your father는 우리 집 유행어가 됐고요. 막대기만 있으면 제다이가 되어 광선검 싸움 한 판을 벌이기 일쑤죠. 한편으론 나의 어린 시절 추억들이 묻어있는 스타워즈를 지훈이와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게 감개무량하기도 하고요.
나쁜 놈.
레고 스타워즈를 통해 아들 녀석과 두고두고 함께 나눌 공감대와 추억이 쌓여 행복하답니다.
있어. 여기는
스타워즈를 아이의 눈높이에 맞추어 더욱 유쾌하게 만들어진 레고 스타워즈를 아들과 친해지고 싶은 아빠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얘도 아빠 강성검 갖고 있어.
은하계 전체에 전쟁의 기운이 드리워지고 시스군대를 이끄는
성의회 일원 중에서 가장 연장자인 요다는 다소 우스꽝스러운 생김새와 달리 현명하고 지혜로운 인물로서 모든 이들의 존경을 받는 최고의 제다이 마스터랍니다. 아들 지훈이와 요다를 보며 사람을 빛나게 어린 파다완들이 용기 있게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내용이 무척 인상적이랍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새롭게 각색된 스토리와 레고 완구로 제작된 영상이라 아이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레고 스타워즈는 기성세대를 넘어서는 어린 꿈나무들의 패기와 아이디어로 악당을 물리치는 스토리라 더 좋답니다. 시대를 뛰어넘는 SF 판타지의 새로운 만남, 레고 스타워즈. 그중에서 지훈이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요. 스타워즈의 상징, 번쩍이는 광선검의 한판 대결이랍니다. 그냥 광선이 아니라 포스를 쓸 수 있는 제다이들만이 사용할 수 있는 스타워즈의 광선검은 저도 보고 있음 탐이 난답니다.
각오해라. 치사하게.
재미나게 생긴 온갖 외계인의 갖가지 모양과 성능을 가진 우주선이 수없이 등장해서 은하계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스토리는 혼이 쏙 빠질 만큼 재미나답니다. 매니아 문화 중에서 대표적인 문화인 레고와 스타워즈가 만나 더욱 신선한 레고 스타워즈. 아빠와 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이와 만들어가는 보석처럼 소중한 순간들, 그 추억이 함께하는 VOD를 추천해주세요. 그 속에 엄마의 사랑을 담아드립니다. 지훈아, 보석처럼 빛나라.